예, 화천에서 고추잠자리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여름에 이제 지금 시기에는 방에 들어와서 화면을 찍고 3, 4월부터 10월 달까지는 이렇게 이제 봉장에 나가서 주로 찍죠. 근데 영상을 찍다 보면 이제 약간 의사 전달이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의사 전달이 안 되는 게 있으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왕대하고 왕대 출방 날짜, 이제 변성왕대 출방 날짜, 그 다음에 분봉 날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분봉이 나기 시작하면 이제 자연왕대를 달아요. 자기네가 이 끝에 거의 대박이건 저건 끝에 왕대를 달아요. 이렇게 손가락만에 까맣게 달아요. 그걸로 해서 이제 분봉을 시키는 건데 그냥 놔둬도 자연적으로 나와요. 자연적으로 나와서 유인봉상에 붙고 그러는데, 근데 자연왕대가 나와가지고 자연왕대가 나와서 자연왕대 나오기 전에 숫벌이 먼저 생기죠. 숫벌 생기면서 같이 이제 숫벌이 익어갈 때쯤 자연왕대를 달아요. 그러니까 숫벌 딱지 떨어지고 이제 발견하기 나름인데, 이 개량벌통은 발견이 잘 안 돼요. 개량벌통 발견이 잘 안 되고 대부분 뭐 7일에서 8일, 뭐 10일. 근데 이제 3년차 구왕, 저는 이제 이거 다 신왕인데 3년차 구왕은 데이터를 뽑아 놓으니까 어느 때는 알만 까고도 나오더라 이거예요. 알만 까고도. 근데 오늘 평균적으로만 얘기해 줄게요. 이제 숫벌 딱지라고 이렇게 그 이제 밴드 같은 데 검색해 보면 나올 거예요. 이제 그 시기 되면은 이제 밴드 활동이 활발해지죠. 그리고 나오고 그러면은 숫벌 딱지 떨어지고 대략 뭐 8일에서 10일 정도는 평균적인 것만 얘기하는 겁니다. 이 토종벌의 정답은 없어요. 평균적인 것만 얘기하는 거고, 8일에서 10일 있고 첫 분봉이 나오고요. 첫 분봉이 나오고는 일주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첫 분봉 나오고 내일 또 나오겠지가 아니고 이거 머릿속에 계산해 놓는 게 편해요. 나중에 날짜 보면은 이게 첫 분봉인지 두 번째 분봉인지도 구분할 수가 있어요. 7일 만에 이제 2차 분봉이 나와요. 7일 만에 2차 분봉이 나오고, 여기선 계산이 간단해요. 7 나누기 2 하면 3.5죠. 3.5일 만에 나온다는 거예요. 3.5일. 그리고 3.5 나누기 2, 3.5 나누기 2 하면은 1.751, 1.751.
1.751 나가고 그 다음에 1.7 나누기 하면은 0.5죠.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분봉이 자연분봉을 받아보면 지금 나와서 유인봉상에 받고 있는데 5분 있다가도 또 나와요. 10분 있다가도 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그 날짜를 조금 기억이 돼요. 숯벌딱지 보고 8일에서 10일 평균입니다. 8에서 10일, 1차 분봉 나오고 일주일, 7 나누기 2 하면은 3차 분봉은 3.5일, 3.5 나누기 2 하면은 1.71, 1.7 나누기 2 하면 0.5. 그러니까 나오고 그 다음 마지막에 나오고 또 나온다는 소리가 돼요. 마지막에 주먹벌까지 나오시는데 주먹벌 나오는 거는 너무 작다 싶으면 과감히 왕 잡아버리는 게 편해요. 다시 본통으로 돌려보내는 게 더 편합니다. 그리고 자연왕대가 이제 그렇게 달리죠. 자연왕대랑 이제 변성왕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자연왕대도 알부터 출방해서 여왕이 이제 16일 만에 태어난 걸 이제 자연왕대라 그래요. 그리고 이제 변성왕대는 알로 써도 하는 거 방법도 있어요. 변성왕대도 알을 310, 알 뭐 110, 10 어떻게 뜨냐 하는데 그것도 방법은 있지만 그 나중 다음 길어지니까 다음 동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변성왕대는 대부분 310, 이제 알이 이렇게 3일 되면 쓰러지죠. 3일 돼서 쓰러져서 이제 부화가 하면 대부분 310에서 410, 막 3.510, 급하면 510 갖고도 만들어요. 근데 대부분 310을 충을 뜨죠. 3, 410을 충을 뜬다고 봐요. 거의 310에서 조금 넘는 거. 충을 떠서 나오는 게 이제 변성왕대예요. 근데 제가 사용해 보니까 기능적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병적으로도 아무 이상이 없고, 근데 요즘 이회이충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가서 이회이충을 뭐냐면 로얄 젤리를 이 왕안이라 그러죠. 이제 왕안인데 지금 창고에 있어서 내가 안 갖고 왔는데 왕 안에다가 310을 떠서 넣어요. 그리고 로얄 젤리를 듬뿍 채우면, 듬뿍 채워서 봉개 직전, 이 뚜껑을 막기 직전에 충을 빼내요. 충을 빼낸 다음에 거기다가 다시 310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딴 것보다 로얄 젤리를 더 많이 먹어요. 로얄 젤리를 많이 먹으니까 이 어떠한 왕이 나오냐면, 양봉은 잘 모르겠고요. 토종 쪽에서는 이 뚱뚱한 날씨가, 뚱뚱한 이 아가씨가 나와요. 뚱뚱한 아가씨가 나오는데 이 교미 성공률을, 아니, 교미해서 날짜 들어오는 걸 비교해보면, 자연왕대는 그 다음날도 막 산란이, 아니, 처녀비행을 나가서 교미를 하고 들어오는 반면에 이거 이회이충 한 거는 몸만 불편하고 내 눈에 보기에 왕이 크고 뚱뚱하니까 좋아 보일 뿐이지 그건 아니더라 이거예요. 해보니까 교미를 3, 4일 동안 다이어트를 해서 그걸 좀 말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교미 성공률은 1회 2충이 낫더라, 2회 2충보다. 그리고 굳이 성과가 동등하다 그래도 저는 2회 2충은 안 하겠어요. 그냥 귀찮으니까. 저도 맨 처음에는 2회 2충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이제 저희 이제 아버지 후배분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 이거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저하고는 기술이 접목이 잘 안 돼요. 막상 해보니까 접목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회이충을 별로 탐탁하지 않아요. 그 초보적인 내용은 이제 우리가 왕이 태어나서 알아야 될 거는 이제 변성왕대는 이제 9일 정도의 내검을 하셔야 돼요. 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어떤 용으로 왕을 만들어줄까? 대부분 9일 정도의 내검을 하시는 게 빠르고, 자연왕대는 16일 만에 태어나잖아요. 자연왕대는 알부터 16일입니다. 16일 만에 태어나니까 그게 16일, 그러니까 12일에서 그때쯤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내검은 저번에 말했다시피 분리형은 뚜껑 훌따다 까고 바람 한번 쓱 불면은 내검이 돼요. 내검 시간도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를 면포를 딱 닫고요. 면포를 닫고 홀라당 이렇게 딱 뒤집으면 이게 안 흔들려요. 이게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면포에 이게 딱 눌려요. 저절로 딱 눌려서 이 흔들림이 없어요. 지금은 흔들리는데 이제 벌들이 집 짓고 붙이고 하면은 이 면포가 또 잡아줘요. 면포가 잡아주기 때문에 여기 왕대가 달린 거를 하고 보면 보이죠. 그 1벌은 20일 만에 태어나는데 그런 거는 머릿속에 담아둘 필요도 없어요. 그런 거는 머릿속에 담아둘 필요도 없고, 근데 알고는 계시는 게 좋죠. 근데 저는 머릿속에 거의 여왕만 담고 있어요. 16일. 근데 숫벌은 24일. 24일 만에 태어나죠. 숫벌은 24일 만에 태어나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제 개상 쪽으로는 하는데, 이제 계상 쪽이나 조금 고급 기술들은 제가 이 유튜브로는 많이 오픈을 못해요. 왜냐면 또 저도 이제 모임이나 가서 이렇게 가끔 이제 기술센터 강의도 좀 해드리고 그러는데, 가서 그때 이렇게 이제 유튜브에 안 올라온 것들 하나씩 툭툭 던져줘야 그래도 아, 기름값이라도 챙겼구나, 아, 참가하길 잘했다 그러지. 이렇게 유튜브에 너무 많은 거를 올려드리면 또 조금 그 참가하시는 분들의 의미가 없으니까. 2월 달에도 어디 이제 조금 강의가 또 하나 잡혀 있습니다. 이쪽 북부지방에 3시간 풀 강의 잡혀 있는데, 제가 조금 더 보충할 거, 제가 컴퓨터가 좀 능수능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 작업을 조금 다시 다른 애들 시켜가지고 컴퓨터 작업을 좀 다시를 해서 다시 리셋을 조금 하고 보완할 거 보완하고. 근데 저는 이제 막 글씨 쓰는 걸 되게 싫어해요. 거기 오신 분들은 이제 글을 다 읽지도 멀리서 보면 글도 안 보여요, 사실은. 하나를 가르쳐 드리려도 정확히 가르쳐 드리려고 하고, 다음 시간에는, 혹시나 이렇게 뭐 같은 거 이렇게 질문 있으면 여기도 댓글 남길 수 있어요. 핸드폰을 세로로 들고 쭉 올려요. 그럼 마지막 댓글 쓰는 날이 있어요. 거기다 구체적으로 뭘 올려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면 제가 그걸 올려드릴게요. 이 벌이라는 게 너무 폭이 넓어서 저는 초보가 어디고 고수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제가 고수라고 생각은 안 해요. 하지만 초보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 이론들하고 제가 실험한 거, 여러분들은 저 같은 걸 겪지 말아라. 옛날에 실험하고 뭐하고 그런 거를 엄청 많이 했어요. 엄청 많이 하고, 제가 물론 뭐 1년 실험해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 최소한 3년 이상 한 기술들, 그런 것들을 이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꾸 왜 반복적으로 얘기하냐면 자꾸 들으셔야 돼요. 들으셔야 이게 감이 옵니다. 방법 없어요. 요것만 가르쳐주고 요것만 가르쳐주고 저것만 가르쳐주고 이렇게 해봤자 안 돼요. 사과도 드시게 하고 귤도 드시게 하고 바나나도 드시게 하면 나중에 자기가 그 전체적인 과일상을 마련을 해가지고 그 메커니즘을 이제 잡아서 캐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아, 이 사람한테 배우고 내가 기술이 맞더라. 그럼 써먹고, 아, 이건 나한테 아닌 것 같아. 이건 버리고. 그게 기술이에요. 그게. 무조건 다 누가 떠든다고 어느 뭐 강사다, 어느 누가 전문가다, 어디 가니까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 그런 말들 많이 나오죠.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 해보시면 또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오늘 생각난 김에 하나 이제 핵심 드리는데, 이게 이런 거예요. 지금 시기에 탈분을 하죠. 탈분. 탈분을 하는데, 대부분 설사를 해요. 대부분 설사를 해요. 그렇게 하면 쪼르륵 물러가요. 쪼르륵 가서 누구한테 가냐? 양봉하시는 분한테 가요. 아니면 양봉하시는 분 뭐 전화를 해줘. 아, 벌이 좀 설사한다. 그러면 그걸 이제 탈분이라 그러는데, 봄에는 자연적인 현상이고요. 이게 원인이 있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전문적으로 하면 설사를 한다 그러죠. 그러면 그분들이 가르쳐주는 게 뭐냐면 후미딜 B라는 약을 처방을 해줄 거예요. 야, 그거 좀 먹이지 그랬냐? 그러면 언제 먹이는 건데? 가을 월동 사양할 때 먹이면 끝내줘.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근데 지금 특정 제품을 얘기해서 좀 죄송한데, 후미딜 B라는 제품이 양봉에서는 꽤 알아주는 제품이에요. 양봉에서는. 근데 저도 써봤어요. 저도. 낭충병 때문에 저도 한번 써봤어요. 소량만 써보고 해봤는데 월동이 오히려 더 트시하게 못 내요. 양봉은 모르겠고 토종은 더 트시하게 못 나는 것 같더라고요. 벌 기준 양봉이 0.6mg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기억이 확실하지 않은데 0.6mg이고 토종 몸무게가 0.45mg인가? 이건 정확하지 않은데 제 기억이 맞을 거예요 아마. 그렇게 하면은 이제 약들도 어른이 먹는 약이 있고 애들이 먹는 약 있잖아요. 감기약도. 그거에 따라서 틀린데, 이게 어른이 먹는 약과 그 애들이 먹는 약 조제가 틀려요. 사실은 근데 그 벌한테 맞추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왜? 사양을 해서 먹이면 어떤 놈은 더 먹고 어떤 놈은 덜 먹고, 뭐 이 산삼을 갖다가 애들한테 10뿌리 먹이는 거랑 똑같아요. 우리 옛날에 그래가지고 바보들 많이 생겼죠. 아울러 지금 설사를 하는 거는 작년 가을에 잘못이 있었던 거예요. 내 원인을 밝혀드릴게요. 가을에. 이런 것까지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가을에, 이제 밀원이 안 죽고 그러면 우리가 꽃에서만 따오는 게 아니고, 이게 호정, 그러니까 뭐 송진 같은 건 이제 그걸 호정이라 그러는데, 이 나무 쪽에서 이게 조금 흘러나오는 당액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빨아오면 이게 결정이 돼요. 그래서 겨울을 잘 못 나는 거예요. 딱딱하니까. 이제 간단하게 얘기해서 조금 한번 호정을 쳐보세요. 호정을 쳐보시면 나오는데, 쉽게 풀이해서 얘기하면 그냥 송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그냥 약간 좀 세게 얘기해서는 아, 송진이다. 이 예방법이 어떻게 하냐면, 제가 가을에 이제 봄꿀, 위쪽이 봄꿀이잖아요. 봄꿀이니까 위에 꿀을 따서 아래쪽으로 10월 10일 전까지, 10월 10일 전까지 사양을 한두 번을 해주세요. 그래서 봄꿀은 호정이 없어요. 거의. 아주 좋아요, 봄꿀은. 그거를 다시 밑에다가 꿀을 넣어서 해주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 한번 리셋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겨울에도 벌이 설사도 안 하고 튼실하게 잘 나요. 그러니까 대박을 잘라가지고 이것도 주고 그 대박을 다시 한번 리셋을 시키는 거죠. 아유, 뭐 꿀 한 병에 뭐 난 50만 원에 파는데 난 40만 원에 파는데 그러죠. 하지만 요즘 벌 한 통에도 4, 50만 원 가요. 내년에 이 계산을 해보세요. 내년에 한 통이 저 같은 경우는 뭐 기술 들어가거나 어쩌나 하면 저 같은 경우 한 통 갖고 쭉 늘겨요. 근데 지금 꿀을 하나 파는 것보다 벌이 겨울에 살아 있어야 내년 봄에 희망이 생기고 그 꿀값보다 벌을 갖고 있는 게 지금 현재 가치로서는, 미래 가치로서는 전 꿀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현재 가치로서는 지금 꿀을 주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그렇게 하면 봄에 설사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얘기하다시피 가을벌이 길어야 잘 키워야, 아 잠깐 헷갈리네. 가을벌을 잘 키워야 봄벌이 좋다 이거예요. 하나만 더 잔소리하면 봄벌을 잘 키워야 여름벌도 좋다. 근데 요렇게 아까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사양을 안 하고도 천연꿀을 만들어가는 방법이 있다. 물론 꿀은 소모는 약간 돼요. 먹었다 다시 뱉으더라도 약간의 소모는 되는데 이 정도 소모는 아까워하지 말고 요렇게 하면 무조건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낭충병만 항상 머릿속에 갖고 계세요. 낭충병. 저도 지금 올해 병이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 지금 몇 년째 병은 안 걸리죠. 근데 저도 뭐 이 방법 저 방법 하면서 헤쳐나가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도 제가 언제 해결을 할 수 있을지 몰라요. 저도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는데 조금 조금씩은 업그레이드가 돼가는데요. 아직까지는 저도 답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고친다는 것보다는 예방 쪽에 많이 신경을 써요. 예방 쪽에. 오늘 너무 많이 떠들었고요. 이게 한 번에 업로드 지금 두 개, 영상 두 개 찍었는데 하나는 한 번에 다 보시려면 벅차니까 하나는 조금 늦게, 밤늦게 보시든지 그렇게 새벽에 보시든지 재밌어 하시라고 하나 좀 늦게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밴드나 카페나 공유하지 말아주세요. 이거는 공유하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천에서 고추잠자였습니다.